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네, 오늘 지금부터 닉네임을 바꾼 미니언이라고 합니다. 네, 지금 제가 그 이름은 지금 미니어처라고 돼 있는데요. 그냥 부르는 건 미니언으로 하려고 그렇게 한, 하려고 해요. 네, 오늘은 제가 실제 친구랑 교환을 했는데 제가 교환하는 물품은 소개드리지 않고 받는 물품만 소개드리게 되었네요. 네, 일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별로 없죠? 저도 별로 안 넣었어요. 많이 안 넣었어요. 이렇게 하시... 음. 제가 그릇을 되게 원했거든요. 제가 그릇이 별로 없어서 있어도 되게 이상하잖아요. 그쵸? 네, 이 친구는 저보다 잘 만든 것 같아요. 훨씬. 네, 일단은 하얀색 접시 네, 세 개, 그리고 초코 롤케이크 두 개, 그리고 네, 정체 모를 토핑 같은 게 있는데요. 뭐지 이건? 뭐지? 음. 네, 일단 이런 정체 모를 토핑까지 있는 걸로 네, 끝났네요. 네, 제가 내일 아니면 오늘 아니면 이따가 아니면 내일이나 아니면 좀 이따가 자몽 만들기 토핑을, 자몽 토핑 만들기를 올릴게요. 제가 오늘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십오 분을 넘겨버려서 재생할 수 없는 동영상이 뜨더라고요. 제 폰이 이상한 건가? 하여튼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찍으려고요. 십오 분 안 넘게. 네, 그래서 좀 빨리 지나가는 부분이 있을 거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네, 이상으로, 아, 맞다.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는데요. 그냥 이거는 안 보셔도 되고 보셔도 돼요. 지금 끝내셔도 돼요. 네, 제가 지금부터, 네, 오늘 지금 이 영상부터 대본 같은 걸 만들어서 하려고 해요. 왜냐면 저번에 보니까 좀 쓸데없는 말을 제가 많이 했더라고요.
<laughs> 좀 웃거나 그런 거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댓글하고, 네, 구독은 안 눌러도 되는데요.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아요도 <laughs> 아니면 구독도 셋 중 하나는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조회수가 날로 갈수록 늘고 있네요. 네, 감사합니다.